작은 device 하나로 피부 고민을 care하는 데 도움받을 수 있는 메이크온 스킨 라이트 테라피 쓰리입니다. 저 요즘 집에서 피부 수분이랑 탄력을 수치로 체크하면서 관리하고 있어요. 탄력 care가 필요한 날은 탄력에 도움을 주는 앰플을 바르고 스킨 라이트 테라피 탄력 모드로 삼 분 관리해줘요. 탄력 모드는 피부 탄력, 모공, 부피 care에 도움받을 수 있어서 꾸준히 사용해주면 좋아요. 아모레퍼시픽이 만든 뷰티디바이스 브랜드 메이크온의 스킨 라이트 테라피 쓰리는 피부 측정이 가능한 센서가 있어서 어플과 연동해 피부를 진단하고 분석해 알맞은 care를 할 수 있어요. 엘이디 care와 이엠에스 galvanic 등 피부에 맞는 모드를 추천해줍니다. 그립감 좋은 디자인과 작은 사이즈로 가벼워서 매일 care가 필요할 때도 부담 없어요. 수분 모드와 톤업 모드는 daily care에 사용하기 좋고 탄력 모드와 프로 탄력 모드는 붓기 관리와 라인 관리에 사용하기 좋았어요. 필요한 모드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피부에 맞는 추천 루틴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galvanic부터 이엠에스까지 엘이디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서 피부 고민 care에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원을 켜고 볼에 대고 있으면 피부 측정 결과를 어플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측정 결과에 따라 모드가 설정되어서 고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저녁 관리할 때는 추천 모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빛에 약한 레티놀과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기기를 업데이트해 레티놀 모드를 추가할 수 있어요. 레티놀 모드는 엘이디가 켜지지 않아서 빛에 약한 성분의 제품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끔 피부 표면이 부분 부분 까슬하게 만져질 정도로 거칠어지는데 꾸준히 사용해주면 맨들해지고 탄력이 생기는 느낌이에요. 피부 변화를 수치로 확인할 수 있어서 더 기분 좋고 꼼꼼하게 관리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한 손에 들어오는 device에 다섯 가지 모드를 담아서 피부 고민 맞춤 care에 도움을 주는 메이크온 스킨 라이트 테라피 쓰리입니다.